빈칸에 알맞은 것은 무엇이냐? 나는 생각한다. 학생들이 학교에서 전화기를 사용하면 안 된다고 생각한다. 뭐뭐라고 생각한다. 목적어 절에 지금 보면은 다 쓸 수 있는 명사들 읽을 수 있습니다만 해석이 뭐뭐라는 것 정도로 해석되죠. 뒤에 확실한 내용이 왔어요. 뭐뭐라는 것. 그래서 if나 whether가 아니라 that이다. 이런 문제였죠. 이어 보겠습니다. Because 같은 경우에는 뒤에 원인이 나오고 앞에 결과가 나옵니다. 그렇죠. 근데 지금 순서가 어때요? 이렇게 순서 바뀌어 있죠? 그러면 여기는 뒤에가 결과가 나온 거고 앞에가 원인이 나온 거죠. 그래서 결과가 뒤에 나오는 그래서가 필요한 거고 얘는 왜냐하면이 필요한 거잖아요. 그래서 because의 반대말에 so였죠. So. 나는 실망했습니다. 왜 실망했냐면 내가 생일 선물을 받지 못해서. 그게 원인입니다. 근데 이거는 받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실망했습니다. 받지 못한 게 원인이고 실망이 결과죠. 이때 so를 쓴다고. so가 그래서라는 뜻이 있어요. 됐어요? 해석만 할 줄 알면 풀 수 있는 거였죠. 3번 보겠습니다. if절을 부정했을 때 뭐뭐 하지 않는다면이라는 뜻인데 부정문이 아니라 긍정문을 썼을 때 뭐뭐 하지 않는다면 쓰려면 unless가 있습니다. if의 부정문은 unless랑 같습니다. 빈칸에 공통으로 알맞은 것은 무엇이냐? 나는 모릅니다. 영화가 시작하는지 시작하지 않는지. 이거 나쁘지 않고 일단은 이건 말이 안 되죠. 시작할 때까지 모른다 이상하고요. 언제 시작하는지 모른다. 이것도 괜찮죠. 이거는 무엇을 시작하는지 말이 안 되니까 안 되고요. where 어디서 시작하는지 문법적으로 나쁘진 않지만 해석상 좀 어색해 보입니다. 나는 막 집에 가려고 했습니다. 당신이 떠난다면 이상하죠. 당신이 떠났을 때 다시 도착했을 때 막 집에 가려던 참이었다. 이 말이죠. 그래서 첫 번째 것은 언제 시작하는지 언제라는 해석이고요. 두 번째는 뭐뭐 할 때 해석이죠. 이거는 이제 의문사로 쓰여서 명사절에 쓰인 겁니다. 간접 의문이라고 하죠. 이거는 뭐뭐 할 때라고 쓰여서 부사절로 쓰인 거죠. 그래서 when. When은 언제가 있고 뭐뭐 할 때가 있다. 그 다음 5번 보겠습니다. 바르게 영작한 것은 무엇이냐? 비록 뭐뭐 하더라도 피곤하더라도 끝마쳐야 된다. 피곤하면은 자야죠. 쉬든지. 근데 끝마치래요. 앞뒤가 반대죠. 이런 것들이 although나 though를 쓴다고 했어요. 피곤하더라도 끝내야 된다. 그래서 though나 although가 들어간 5번. 자, 명령문 다음에 and가 나오게 되면은 뭐뭐 해라 그러면 뭐뭐 할 것이다. 이때 and가 그러면의 뜻이 있었어요. 그래서 파랑과 노랑을 섞어라. 그러면 녹색을 얻을 것이다. 이 말이었죠. 그러면은 우리가 파랑과 노랑을 섞는다면 녹색을 얻을 것이다 하면 되겠죠. 그래서 if절로 표현할 수 있습니다. 이거는 이제 부정문이기 때문에 이제 안 되고요.
7번 보겠습니다. 인라인 스케이트가 아니라 자전거를. 그러면은 not A but B가 필요하죠? A가 아니라 B이기 때문에 not A but B. A가 아니라 B. 그 다음 보겠습니다. As well as 같은 경우에는 A뿐만 아니라 B도인데 A가 뒤에 있고 B가 앞에 있어요. 근데 이렇게 A랑 B의 순서를 바꿔서 쓰고 싶다면은 not only but also 구문을 쓰면 됩니다. 이때 also를 생략 가능하죠. 빈칸에 알맞은 것은 무엇이냐? 자, although는 양보의 뜻이기 때문에 앞뒤가 반대라고 했어요. 그녀는 말을 할 수는 없지만 손을 사용해서 의사소통을 할 수 있습니다. 앞뒤가 반대죠? 그래서 앞뒤가 반대이기 때문에 역접이 필요합니다. 역접. 역접을 나타내는 but, 그러나 의사소통은 할 수 있습니다. but이 되겠죠? 그 다음 보겠습니다. 2번. 여기 보시면요. A before B. 그러면은 B 하기 전에 A 한다 이 말이죠. 그러면은 뭘 먼저 하는 겁니까? A를 먼저 하는 거죠. 그녀는 잠자기 전에 항상 우유를 마신다 이 말이었어요. 근데 그 아래 거 봐보세요. 순서가 지금 어때요? B랑 A가 순서가 바뀌어 있죠. 그러면은 before는 뭐뭐 전에기 때문에 여기 뭐가 필요합니까? 뭐뭐 후에가 필요하잖아요. 뭐뭐 후에는 영어로 after죠. 그래서 우유를 마시고 나서 잠을 잔다. 그러면 우유 먼저 마시는 거죠. 당연히. 그 다음 공통으로 알맞은 것은 무엇이냐 라고 했습니다. 자, 나는 어떤 것도 먹지 않았습니다. 점심을 먹은 이후로. 자, 여러분 보시면은 여기 시제가 지금 현재 완료 시제가 와 있고 여기는 뭐가 왔습니까? 과거가 와 있죠. 그렇죠. 이게 특징이고요. 스키 리조트가 비어 있습니다. 왜 그럴까요? 궁금하죠? 왜 그럴까요? 눈이 없기 때문에 원인을 나타내고 있죠. 그러면 원인을 나타내면서 자, 아침을 다시 점심을 먹은 이후로 아무것도 안 먹었다. 원인과 시간이 동시에 되는 게 뭐였습니까? Since. Since는 뭐뭐 이후로가 있고요. 뭐뭐 때문에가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의미가 다양한 접속사들은 시험에 잘 나오기 때문에 구분을 하라고 있습니다. Since나 as 같은 게 잘 나오죠. 4번 보겠습니다. 자, 해석을 해보시면은 나는 항해하는 것을 즐기지 못합니다. 뭐 때문에? Seasick은 뭐냐면 배멀미예요. 배멀미. 배멀미 때문에죠. 그래서 원인을 나타내는데 이렇게 of가 쓰는 경우가 있고 안 쓰는 경우가 있는데 자동차는 출발하지 않았습니다. 배터리가 나가서. 이것도 원인이죠. 둘 다 지금 원인의 의미인데 얘는 of가 있잖아요. 답은 because입니다. Because of는 전치사로서 목적어 명사만 취하고요. 그냥 because는 뒤에 주어 동사 이런 절을 취하죠. 절. 이건 접속사라서 답은 because.
접속사와 전치사의 구별 문제입니다. 전치사는 목적어만 취하고 접속사는 조동사를 취한다. 자, 그 다음 알맞은 말이 순서를 짝지어진 것은 무엇이냐? 안에 있으세요. 안에 있으세요. 뭐 할 때까지? 뭐 할 때까지? 비가 그칠 때까지. 뭐 할 때까지죠. 뭐뭐까지 괜찮죠. 뭐뭐까지. 또는 비가, 그죠. 뭐뭐까지가 맞네요. Until. 그 다음 책을 읽고 있는 동안에 잠에 들었다 이 말이죠. 뭐 동안이 필요하죠. 그래서 답은 2번. 자, 그 다음 보겠습니다. 기상예보는 무엇이었습니다? 내일 물이 언다는 것이었습니다. 그러면은 뭐뭐라는 것이죠. 뭐뭐라는 것 확실한 내용이기 때문에 일단 that이 와줘야겠죠. 그 다음 doubt는 뜻이 뭡니까? 의심하다. 나는 의문이 든다 이 말이죠. 나는 의문이 듭니다. 그가 장례식장에 가고 싶어 하는지 그렇지 않은지 해석상은 뭐가 필요하죠? 뭐뭐인지 아닌지가 필요하죠. 다시 말해서 확실하지가 않은 내용이 나와 있죠. 이럴 때는 if나 whether를 쓰라고 했었죠. if 괜찮고 이건 whether 아니죠. 답은 1번이 되겠습니다. <clears throat> 틀린 것은 무엇이냐? 우리가 상관 접속사 같은 경우에는 both A and B는 항상 복수 취급을 한다고 했었어요. 근데 not only but also B 또는 as well as, 그 다음에 not A but B, either A or B는 B의 수일치를 하라고 했습니다. I니까 am을 잘 쓴 거죠. 복수니까 are를 잘 썼죠. 여러분, as well as 같은 경우에는 B가 앞에 있다고 했어요. 그럼 Tom은 단수기 때문에 likes 맞죠. Not A but B, parents는 복수잖아요. 그러면은 was가 아니라 were를 써야겠죠. 답은 4번입니다. Either A or B에서 your sister 단수기 때문에 have to가 아니라 has to 잘 썼죠. 기억납니까? 넘어갑니다. 8번. 어색한 것은 무엇이냐? 네, 좋은 문제입니다. 자, 어머니가 다시 할머니가 물었을 때, 할머니가 물어봤을 때, 우리에게 물어봤을 때, 우리가 식사를 맛있게 했는지 물어봤을 때, 우리는 모두 네 라고 대답했습니다. 일단은 여기서는 이제 뭐뭐 할 때라는 뜻이기 때문에 부사절 접속사 when을 잘 썼습니다. 그 다음 물어봤죠. 우리에게 뭐라고? 잘 먹었는지. 자, 그러면 잘 먹었는지 물어봤기 때문에 이건 확실한 내용입니까? 불확실한 내용입니까? 불확실한 거죠. 물어봤잖아. 잘 먹었어? 잘 먹었어? 안 먹었어? 이런 거잖아. 물어보니까 답변이 달라질 수 있잖아. 이해되시죠? 그래서 that을 쓰면 안 돼요. 해석상 뭐가 필요합니까? 뭐뭐인지 아닌지가 필요한 거예요. 이해되시죠? 그래서 that을 쓰면 안 되고 자, if 또는 whether를 써야 됩니다.
여러분, 그 8번 문제 아주 좋은 문제예요. 고등에서도 등장합니다. 알겠죠? 기억해 놓으시고요. 10번, 9번, 10번 보겠습니다. 쓰임이 다른 것을 골라라. If 같은 경우에는 쓰임이 두 가지가 있었죠. 명사절에 쓰이는 if가 있었고 부사절에 쓰이는 if가 있었습니다. 명사절일 때는 뜻이 뭐뭐인지 아닌지의 뜻이 있었죠. 부사절일 때는 뭐뭐 한다면의 뜻이 있었죠. 근데 명사절은 항상 뭐에 쓰인다고? 목적어 절에만 쓰인다고. 이렇게 목적어 자리에만 딱 온다고 했고요. 부사절은 상관없어요. if 주어 동사 주어 동사가 오든 아니면 주어 동사 if 주어 동사가 오든 다양하게 나타날 수 있다고 했는데 특징이 뭐였습니까? 부사절일 때는 뭐뭐 한다면 뜻이고 특징이 뭐였습니까? 미래를 쓰지 않는다. 미래를 현재로 바꾸라고 했었어요. 근데 명사절일 때는 뭐 하라고 했어요? 미래가 가능하다고 했죠. 미래 의미면은 미래 써줘야 됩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 봐보세요. 명사절일 때는 목적어만 쓰기 때문에 if절이 앞에 나올 수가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근데 부사절일 때는 앞에 쓸 수도 있죠. 다시 말해서 앞에 쓰인다면 무조건 조건입니다. 근데 앞에 쓰인 거는 없어요, 지금 보면. 근데 여러분, 자, if나 whether는 언제 많이 쓴다고 썼냐면 불확실한 내용이 쓰이기 때문에 앞에 모른다. 그죠? 물어봤다. 그 다음에 뭐 궁금하다. 이런 거는 잘 쓰인다고 했어요. 그래서 나는 탐의 대답이 사실인지 아닌지 궁금합니다. 다시 모릅니다. 그 다음에 그는 물어봤습니다. 내가 말을 타본 적이 있는지 없는지 이런 식이라는 거죠. 그 다음에 그 감독은 궁금해합니다. 영화가 성공할지 성공하지 않을지 이런 식으로 잘 쓴다는 거죠. 3번 같은 경우에는 내가 뭐 가르쳐 준 건 아니지만 <clears throat> 해석을 해보시면 나는 기억할 수가 없습니다. 내가 문을 닫았는지 안 닫았는지. 불확실한 내용이 확실하죠. 근데 4번 보세요. 4번은 동사의 목적으로 쓰인 게 아니라 딱 끊어져 버려요. 너는 그 집에 도착할 것입니다. 당신이 지도를 따라간다면. 해석상 뭐뭐 한다면이죠. 뭐 한다면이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답은 4번입니다. 얘만 지금 부사절이고 얘만 부사절이에요. 나머지는 다 명사절이죠. 10번 보세요. when 같은 경우에는 쓰임이 보통 세 가지로 구분한다고 했습니다. 명사절, 부사절, 형용사절. 명사절일 때는 뜻이 언제라고 되고요. 또는 의문사로 쓰이기도 합니다. 그냥 부사절일 때는 뜻이 뭐뭐 할 때라고 됩니다. 명사절일 때는 이것도 목적어에 잘 쓰입니다. 항상 그런 건 아닌데 주어나 보어나 목적어에 쓸 수 있지만은 목적어에 쓰인다면은 목적어 자리에 when 주어 동사가 나오고요. 동사는 아까쯤 여러 나와 있던 아까쯤에 그 간접의문 같은 거랑 마찬가지이기 때문에 동사가 don't know나 don't know나 ask나 wonder나 이런 게 참 잘 나옵니다. 부사절일 때 뭐뭐 할 때라고 쓸 때고요. when 주어 동사 주어 동사 나올 수도 있고요. 또는 주어 동사 When 주어동사 알 수가 있는데 딱딱 끊어집니다. 해석을 해봤을 때. 형용사절은 관계부사 when을 말하고요. 앞에 명사가 나오면은 명사를 꾸며주는 역할을 합니다. 이 when 이하가 명사를 꾸며줍니다. 딱 해석은 없어요. 자, 보세요. 당신이 외출할 때 창문을 닫으세요. 뭐뭐 할 때죠? 이거는 부사절에 쓰인 거죠. 자, 내가 도착을 했을 때 점심을 먹고 있었다. 부사절이죠. 나는 알고 싶습니다. 언제 가게가 오픈할지. 동사가 know라면은 목적어에 쓰이는 when이죠. 그래서 해석상 언제이기 때문에 얘는 명사절에 쓰이는 when입니다. 다음 3번이고요. 자, 우리가 낚시를 하러 갈 때 왜 항상 비가 오는 걸까요? 이것도 부사절이죠. 뭐뭐 할 때. 그는 소리쳤습니다. 아이들이 울타리에 넘어갈 때. 부사절이죠. 뭐뭐 할 때. 그리고 여러분, 그 부사절일 때는 특징이 미래를 쓰지 않습니다. 미래를 현재로 바꿉니다. 근데 이 명사절과 형용사절은 둘 다 미래가 가능하기 때문에 미래의 의미라 미래를 써줘야 된다는 것. 쓰임이 어색한 것은 무엇이냐? 다 보면은 명령문 다음에 and냐 or이냐죠? 명령문 다음에 and는 명령문이 나오고 and가 나오면 뜻이 그러면의 뜻이었고요. or이 나오게 되면은 그렇지 않으면의 뜻이잖아요. 그러니까 얘는 자연스럽게 연결되고 얘는 앞뒤가 좀 반대가 돼야 됩니다. 그걸 푸시면 돼요. 가서 잠을 자세요. 그러면 좋아질 겁니다. 잠자면 좋아지겠죠. 괜찮죠. 조용히 하세요. 그러면 아이를 깨울 것입니다. 조용히 하면은 깨우지 말아야 되잖아요. 그죠? 반대이기 때문에 얘는 OR이 돼줘야겠죠. 답 2번이겠죠. 빨리 달리세요. 그러면 탈 것입니다. 괜찮죠? 더 열심히 공부하세요. 좋은 성적 받을 것입니다. 괜찮죠? 그 다음에 성냥을 가지고 놀지 마세요. 그렇지 않다면 집 전체가 타버릴 것입니다. 이렇게 반대가 되기 때문에 이건 OR 괜찮죠? 답은 2번이었습니다. 12번 보겠습니다. 어색한 것은 무엇이냐? 나는 냄새를 맡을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감기 걸렸기 때문에. 뒤에 원인이 나오고 앞에 결과가 나왔기 때문에 because 잘 썼죠. 그 다음 나는 의심이 듭니다. 뭐에 대해서? 우리가 가야 될지 말아야 될지에 대해서. doubtful은 의심이 당기 때문에 뒤에가 불확실한 내용이잖아요. 그래서 whether를 잘 썼죠. 그 다음에 나는 너에게 전화하겠습니다. 내가 사무실에 되돌아온다면. 이거는 뭐뭐 한다면, 다시 뭐뭐 했을 때 시간의 부사절이잖아요. 미래 됩니까? 안 됩니까? 안 됩니다. 그래서 will be가 아니라 am을 써야 됩니다. 그래서 3번이죠. 이렇게 해석으로 못 푸는 것들은 우리가 외울 수밖에 없어요. 선생님 써줬죠. 이거 아까 if절도 써주고 when도 써줬잖아요. 이거 외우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네가 약을 좋아하지는 않지만 너는 그것을 먹어야 된다. 앞뒤가 반대죠? 일단은 양보의 부사절 접속사인 although나 though 쓰시면 되겠습니다. 자, both A and B, A랑 B의 성질이 같아야 되죠? and 있어야 되고요. 그는 경주를 할 것입니다. 100m와 200m 둘 다 해서.
단거리 선수인가 봐요. 잘 썼습니다. 13번 보겠습니다. 빈칸에 알맞은 걸 쓰래요. 자, not only A, but also B를 썼는데 지금 B랑 A가 순서가 바뀌어 있죠? 이때는 뭘 써라? As well as를 써라. 이 뜻이 똑같다. A뿐만 아니라 B도. 2번 보겠습니다. 여러분 보세요. 그는 고기를 먹는 걸 다시 고기를 먹지 않습니다. 그의 아내도 또한 그러합니다. 여러분, 여기에서 either는 뜻이 뭐냐면요. 우리가 배웠던 either는 둘 중에 하나 이런 뜻이 있었잖아요. 이 either는 뭐냐면 여러분, 긍정문에는 뒤에 역시 뭐 또한 이란 뜻일 때 뭘 쓰냐면요. too를 씁니다. Too. 역시 또한 많이 들어봤죠? 근데 긍정문이 아니라 앞에 not이 있는 부정문일 때는 뭘 쓰냐면요. 문미에다가 either를 써요. 뜻은 똑같아요. 또한이라는 뜻입니다. 근데 부정문이냐 긍정문이냐. 그러니까 또한 뭐뭐하지 않다는 뜻입니다. 알겠어요? 그러니까 그는 고기를 먹지 않고 아내도 또한 그렇지 않는다. 이 뒤 빠진 것은 eat meat이 빠진 거예요. 이해되시죠? 그러면은 뭐가 필요해? 여기 여러분, 여기는 근데 don't eat이 아니죠. 만약에 이게 don't eat이라면은 답은 both A and B입니다. 알겠어요? Don't eat이 아니죠. 그냥 eat이죠. 그럼 여기 뭐가 필요하냐면요. A, B 둘 다 아닌이 필요한 거예요. A, B 둘 다 아닌이 뭡니까? Neither A nor B잖아요. 그래서 이게 답이에요. 이게 don't eat이었다면 both A and B가 답이고요. 알겠어요? 무슨 말인지? 14번 보겠습니다. It으로 시작해서 다시 쓰라고 했습니다. 여러분, 무슨 문장에 주어가 길어요. 명사절로 쓰이는 that절인데 길죠? 이때 뒤로 보내버립니다. 그리고 it을 남겨요. 이게 가주어라고 그랬어요. 뒤로 보냈으니까 나머지 is to로 써주시고 그 다음에 뒤로 간 that절을 뒤에 쓰는 거죠. 이게 진주어입니다. 똑같아요. 뒤에는 she's a
12조.
best-selling author. 됐죠? 넘어갑니다. 자, 알맞은 말이 순서대로 짝지어진 것을 고르라고 했습니다. 자, 보겠습니다. 그녀는 선글라스를 착용을 했습니다. 흐린 날씨였습니다. 흐린 날씨에는 착용해요, 안 해요, 보통? 보통 안 하죠. 햇빛 때문에 착용하는 거니까. 앞뒤가 좀 연관성이 없죠. 그래서 although가 괜찮아 보이네요. 그렇죠. 그 다음에 자, don't accelerate. 뭐 해라? 가속을 하지 마라. 이거 가속하다입니다. 가속하다. 가속하지 마세요. 뭐 할 때? 당신이 traffic light, 신호등이죠? 신호등. Get to는 뭐, 어디로 가다 이 말이죠. 신호등에 도달했을 때는 가속을 하지 말아라. 그렇죠. 멈춰야 되니까 뭐뭐 했을 때.
그 다음 보겠습니다. 자, 운전자들은 신중해야 됩니다. 보니까 아래를 다 보니까 여러분 다 이유예요. 이유. 그죠? 다 이유잖아요. 근데 보면은 여기는 주어 동사 나와 있죠. 그럼 여기 접속사가 필요합니다. 그래서 접속사는 since나 because 다 원인을 나타내는 접속사, 뭐뭐하기 때문에 뜻입니다. 근데 그 아래 거 봐볼게요. 당신은 결정해야 됩니다. 떠날지 안 떠날지. 여러분 or not이 보이죠? 여기는 뭐뭐인지 아닌지, 뭐뭐인지 아닌지라는 불확실한 내용이 나온 겁니다. 그래서 if나 whether를 골라줘야겠죠? 알겠어요? If가 있다면 if도 상관없어요. 3번 볼게요. 쓰임이 다른 것은 무엇이냐? 여러분 that은 쓰임이 많은데 주어 동사를 보통 취하는 것만 설명하자면 첫 번째 명사절 that이 있고요. 그 다음에 부사절은 뺄게요. 명사절 that이 있고요. 그 다음에 형용사절 that이 있어요. 부사절도 있습니다만. 자, 두 개 설명하자면요. 명사절은 우리가 이제 완전한 문장이 있습니다. 완전한 문장이 있는데 그 앞에 that만 붙여서 어떤 확실한 내용을 나타내서 뭐뭐라는 것 정도로 해석됩니다. 뒤에 확실한 내용일 때 쓰는 표현이고요. 형용사절은 우리가 배웠던 그 관계대명사 있잖아요. 그게 형용사절인데 앞에 어떤 명사가 나오고 that이 나옵니다. 그리고 이 명사랑 똑같은 명사가 뒤에 빠진 채로 that절이 명사를 꾸며줍니다. 이게 형용사절 that이에요. 자, 그러면 가장 큰 특징이 뭐냐면 꾸밈받는 명사가 있는지 없는지가 가장 큰 차이죠. 물론 뒤에 불완전한지 완전한지도 있지만은 봐보세요. 앞에 꾸밈받는 명사가 따로 없죠. 얘도 없죠. 근데 얘는 있죠. 이건 없죠. 얘도 없죠. 답은 그래서 3번이에요. 간단히 볼 수도 있지만 해석 한번 해볼게요. 자, it이 가주어고 that 이하가 진주어입니다. 그래서 놀랍습니다. 그가 경기 그 컨테스트에서 우승을 한 것은 뭐뭐 하는 것, 뭐뭐라는 것 정도죠. 그 다음 사실은 그가 사실을 모른다는 것입니다. 됐죠? 뭐뭐라는 것. 그 다음 이것들은 내가 너를 위해서 구운 쿠키입니다. 꾸며줬죠? 이건 형용사절을 이끄는 거예요. 그러니까 얘는 형용사절인 거고 나머지는 다 명사절이에요. <clears throat> 사람들은 믿곤 했습니다. 무엇을? 지구가 평평하다고 믿곤 했었습니다. 옛날에는. 근데 지금 둥글다고 다 생각하고 있죠. believe의 목적으로 쓰인 거고요. 이건 보어로 쓰인 거고 얘는 believe의 목적으로 쓰인 거고. 그 다음 달걀을 넣으세요. 뭐 할 때? 당신이 알 수 있을 때 물이 끓고 있다라는 것을. 이 see라는 동사의 목적으로 쓰이는 명사절이죠. 됐어요? 넘어갑니다. 4번.
자, 어법상 틀린 것은 무엇이냐? 여러분 여기 보시면 if가 있고요. or이 있고요. 그 다음에 since가 있고요. 그 다음에 while 있고 when이 있네요. If의 특징과 when의 특징 뭐 이런 것들을 먼저 생각을 해보자면 if는 아까 명사절과 부사절이 있었잖아요. 특징이 뭐였습니까? 부사절일 때 조건의 의미고 미래를 못 쓰고 현재를 바꾸라고 했었죠. 명사절은 미래가 가능하다고 했었죠. when도 마찬가지 부사절일 때는 미래가 현재로 바뀌지만 나머지들은 미래가 가능합니다. 일단 그 특징을 먼저 풀어볼게요. 나는 궁금합니다. 뭐 궁금해? 경기가 내일 열릴지 안 열릴지 궁금합니다. 그러면 경기가 지금 열렸어요, 안 열렸어요? Tomorrow는 미래의 부사예요. 미래 의미라는 거죠. 잘 생각해 보세요. if가 여기서 뭐뭐 한다면입니까? 인지 아닌지입니까? 인지 아닌지잖아요. 목적으로 쓰인 명사절이에요. 미래가 가능합니다. 명사절로 쓰이는 경우는 미래가 가능해요. 부사절일 때 조건과 시간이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take place가 아니라 이 take가 아니라 뭐가 필요합니까? 미래가 필요합니다. will take가 필요하죠. 답 1번이죠. 알겠어요? 무슨 말인지? 근데 이 정도 수준 문제는 보통 중3 이상에서 나와요. 중2에서 물어보기는 조금 어려워요. 중2 때는 그냥 해석 정도로 푸는 것들이 대부분이고. 자, 내 조언을 들으세요. 그렇지 않다면 위험에 처할 것입니다. 앞뒤가 반대이기 때문에 or를 잘 쓴 거죠. 그 다음에 그녀가 아팠기 때문에 파티에 가지 않았다. 그러면 원인이 나오고 결과가 나와서 원인을 나타내는 since가 있잖아요. 잘 썼죠. 그가 TV를 보면서 나에게 말을 걸었다. 시간을 나타내는 while 괜찮죠. 그 다음 그가 구조되었을 때 아직 살아있었다. 시간을 나타내는 when 괜찮죠. 됐어요? 다음 1번이었습니다. 자, 5번 보겠습니다. 5번. 서로 의미가 같지 않은 것은 골라라. 자, though 같은 경우에는 앞뒤가 반대이기 때문에 but으로 연결을 잘 했습니다. 그렇죠. 자, 그 다음에 as well as 같은 경우에는 B가 앞에 오고 A가 뒤에 오잖아요. 그래서 A랑 B의 순서를 바꾼다면은 not only A but also B를 쓴다는 거죠. 그 다음 because하고 so는 반대말이에요. 반대말이기 때문에 이게 앞뒤 순서가 바뀌어줘야 됩니다. 이렇게. 근데 안 바뀌었죠? 안 바뀌었죠? 틀린 거야. 어떻게 바꿔줘야 돼? 이것과 이거의 순서를 바꿔줘야 돼요. 자, 나는 잠을 잘 수가 없었습니다. 결과죠. 왜 그랬을까요? 남편이 코를 골아서. 이게 원인이죠. 순서를 바꿔줘야 so라는 그래서가 필요한 건데 안 바꾸고 똑같다고 하면 안 되죠. because는 왜냐하면이고 so는 그래서인데 당연히 다르죠. 3번이 답이었고요. 자, 패스트푸드를 먹지 마세요. 그러면 건강해질 것입니다. 좋죠? 그래서 부정명령문 같은 경우에는 그죠? 당연히 if의 부정문 쓰시면 되겠죠? 그 다음 after랑 before는 반대말이잖아요. 그래서 A after B 하게 되면은 B 하고 나서 A 하는 거잖아요. 순서를 바뀌어서 B before A 이렇게 하게 되면은 의미 똑같이 되겠죠. 순서 바뀌었죠, 이렇게.
그 다음 서술형 보겠습니다. 어법상 틀린 것을 찾아 고치라고 했습니다. 나는 기억합니다. 자, 내가 8살이었을 때를 기억합니다. 여러분, 이건 해석을 보면 뭐 했을 때잖아요. 근데 이거 목적으로 쓰인 것 같은데 뭔가 좀 이상한 것 같은데 생각할 수 있는데 이건 뭐냐면요. 여러분, 그 관계 부사 배운 적 있었죠? 앞에 the time이라는 명사가 있었고 when 이하가 the time을 꾸며주는 거거든요. 그래서 내가 8살이었을 때를 기억한다. 이런 식인데 the time은 딱히 해석이 없잖아요. 이렇게 빼준 겁니다. 이건 관계 부사로 봐주는 게 더 좋아요. 자, 한 예쁜 소녀가 나의 반에 있었습니다. 나는 종종 앉았습니다. 어디에? 그녀 옆에. 왜냐하면 나는 그녀랑 말하고 싶었기 때문입니다. 뒤에 원이 나왔기 때문에 because 잘 썼고요. 주어 동사 나왔기 때문에 접속사인 because 잘 썼죠. 그러나 나는 부끄러워했습니다. 말하고 싶어 했는데 부끄러워했으니까 but을 썼죠. 어느 날 그녀는 물었습니다. 그녀가 나의 지우개를 사용해도 되는지 물어봤습니다. 불확실하기 때문에 if를 썼죠. 나는 그녀에게 지우개를 주었습니다. 그리고 나서 그녀는 물어봤습니다. 그녀가 그것을 가져도 되는지 물어봤습니다. 빌려주라고 해놓고 나 가져도 돼? 이렇게 나쁜 사람이죠. 자, 아무튼 여러분 중요한 게 아니라 그게 뭡니까? 물어봤다고 하면은 뒤에는 확실한 내용입니까? 불확실한 내용입니까? 불확실한 내용이죠. 물어봤기 때문에 가져도 되는지 안 되는지, 인지 아닌지가 필요하잖아요, 해석상. 그렇죠. 그래서 5번에 that을 쓰면 안 되고 뭘 써야 되죠? if나 whether를 써줘야 된다는 거죠. 알겠습니까? 넘어갑니다. that과 if의 차이 진짜 잘 나와요. If가 이끄는 명사절은 주어, 보어, 목적어로 쓰인다. If가 이끄는 명사절은 보통 목적어로 쓰이기 때문에 틀렸습니다. Not A but B가 주어로 쓸 때는 동사를 B에 시킨다고 했었죠. A가 아니라 B. 실장님이 희성이한테만 토스를 줬단 말이야. 그럼 희성이가 아니라 저예요, 제 거예요. 이런 식으로. 내가 중요한 거죠. A가 아니라 B니까 틀렸습니다. 명령문 and나 or은 if절 부사절로 바꿀 수가 있다. 그렇죠. 시간과 조건의 부사절일 때는 미래 현재로 바꾼다고 했었죠. 자, 그 다음 당신은 아십니까? 그들이 오고 있는지 올 것인지 아닌지 아십니까? 불확실한 내용이지 나왔었잖아요. 해석을 해봐서 불확실한 내용이기 때문에 if나 whether를 잘 썼죠. 자, 두꺼운 스웨터를 입으세요. 그러면 당신은 감기에 걸릴 것입니다. 앞뒤가 반대일 때는 and가 아니라 or를 쓰라고 했었죠. 나는 학교에 갈 필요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오늘은 휴일이기 때문입니다. 뒤에 원인이 나왔기 때문에 since를 써가지고 잘 썼습니다. 자, neither A nor B는 B의 수일치를 하라고 했었잖아요. 다시.
Neither A nor B, A랑 B에 있잖아요. 그래서 sister 같은 경우에는 3인칭 단수기 때문에 like s가 붙어줘야 됩니다. 그래서 나도 나의 sister도 공포 영화를 좋아하지 않는다. 자, 그는 테니스를 칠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뭐 때문에? 그의 아픈 팔꿈치 때문에. 그러면은 이건 뒤에 목적어인 명사만 나와 있기 때문에 because라는 접속사가 나올 게 아니라 전치사가 필요하기 때문에 전치사 필요합니다. 그래서 because of라는 전치사 써줘야 됩니다. 틀렸어요. 날씨가 아주 추웠음에도 불구하고 그녀는 장갑을 착용을 하지 않고 있습니다. 장갑 착용해야 되잖아요. 앞뒤가 어때요? 예상 바뀌잖아요. 그죠? 그래서 양보를 잘 썼습니다.